이제 허벅지 내측부 테이핑을 해볼 거예요. 보통 가쪽보다는 이제 공을 밟고 턴하거나 회전하는 자세에서 무릎이 이렇게 꺾이면서 내측부 인대 쪽에 손상이 많이 갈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여기를 부상을 다 했거나 아니면은 조금 보완해주고 싶다 할 경우에 붙이면 좋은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내측부를 이제 붙일 때는 뒤꿈치 밑에 이제 공이나 뭐 수건 같은 걸 높게 하셔서 딱 밟고 이렇게 자세를 취해 달라고 하시면 돼요. 네, 이제 이 상태에서 내측부 뭐 통증이 있으면은 그 부위를 딱 촉진해서 위치를 확인해 주신 다음 기억해 주시면 되고요. 그런 게 아니다 하면은 이렇게 만져봤을 때 위에 있는 대퇴골두랑 밑에 있는 정강뼈 사이에 딱 움푹움푹 들어가는 부위가 있어요. 이 부위가 지나갈 수 있게 딱 붙여주시면 됩니다. 자, 길이는 이 정도에서 늘려서 할 거기 때문에 이 정도로 잘라주면 됩니다. 자, 위에서 내전근 쪽에서 시작하고 더 위에서 시작하셔도 돼요. 쭉 늘려오면서 그 부위를 지나고 그대로 싹. 자, 이렇게 이제 기준이 되는 라인을 하나 만들어 주시고, 만약에 앞쪽, 뒤쪽 아프다면은 그쪽을 겹쳐주게 잘라주면 됩니다. 이때 만약에 앞쪽 부위가 이 라인이 조금 아프다 하면은 이렇게 이분의 일 정도 겹치게 붙여주세요. 그렇죠? 일정한 강도로 본인이 선택하셔서 늘린 다음 마지막에는 늘리지 않고 그대로 쓱 이렇게 붙여주시면 내전근 쪽으로 보완할 수 있는 자세가 만들어져요. 근데 여기서 이렇게 끝내버리게 되면은 여기가 슥 잘 떨어지거든요. 이렇게. 그렇기 때문에 한번 감아줍니다. 이제 감아줄 때는 너무 깍 감아버리면 나중에 순환이 안 되거나 너무 깝깝한 느낌이 들 수 있기 때문에 당기지 않고 그대로 감아서 붙여주시면 됩니다. 붙일 때도 마찬가지로 라인을 잡아서 이렇게. 그리고 이제 감아주시거나 이제 마무리하는 거나 테이핑을 붙일 때 무릎 같은 경우에 오금부가 최대한 이렇게 안 겹치게 하는 게 좋아요. 왜냐하면 이 오금부가 이렇게 겹쳐버리게 되면은 나중에 움직일 때 막 쓸리거나 막 땀 때문에 막 벗겨지고 하거든요. 그러면은 말려가지고 엄청 불편해요. 그래서 그 부위를 피해 주시면 좋습니다. 오금부 뒤쪽 접히는 부위를 피해서 이렇게 감아주시면 됩니다. 뭐 이렇게 돌아서 보여줄까요? 이쪽도.